이세 계획은 결혼하자마자부터 드는 것 같아. 매년.
한 내년쯤 생각하고 있어요.
응, 응.
근데 어른들은, 어른들이 모이면 확실히 이세는 간접적으로나 직접적으로나 말을 하게 돼 있어. 언제 낳니?
응.
언제 조카 보여줄 거니?
예를 들면 다음에는 꼭 데리고 와라 이렇게. 안 낳고 살면 안 될까요? 저는 결혼해도 낳을 생각 없는데 안 낳고 살아도 되죠. 안 낳고 살아도 돼요.
뭐 자기 삶이니까.
응,
근데 솔직히 안 낳고 살면 진짜 편할 것 같거든요. 저도 진짜 편하고 키울 자신, 자신은 있어.
맞아. 응,
키울 자신은 있는데 그냥 뭔가 세상도 어지럽고 그리고 뭐 키울 환경도 안 되는 것 같고 이러니까 좀 두려운 마음도 있고, 근데 이 아이를 정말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 그런 걱정도 많이 되고 해서 굳이 애를 낳아야 되나 이런 생각도 해요.
응.
근데 이런 생각하는 사람 정말 많을 건데,
정말 말 되지.
그지?
우리나라에서 애 낳고 사는 게 힘든 이유가 뻔하잖아.
음.
경력단절, 뭐 보호해주는 장치 없음. 정부만 잘하면 충분히 애 낳을 환경이 있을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애 낳기 싫어하는 사람 중에 반이 책임감 때문일 것 같아. 반 이상이.
음. 책임감, 경제적인 거,
어, 경제적인 부담감.
경제적인 부담감, 그리고 그냥 책임감.
응, 국가에서 책임만 져주면,
근데 책임을 지더라도 어쨌든 그 사람의 인생 자체가 바뀌는 거기 때문에 국가가 어느 정도 좀 밑받침을 마련해 주면서 사람들의 그런 인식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조금씩 바뀌어야지만 가능한 거 아니야?
응, 그래야지. 응, 어. 내 몸이 뭐 망가지고 뭐 빨리 늙고 이런 거는 후자의 문제고 실질적인 문제는 국가 제도 부족이지 뭐.
음. 근데 국가에서 애, 애 낳으라고 진짜 몇 조 원씩 쓴대. 출산 장려 정책으로 해가지고 돈을 엄청나게 많이 써. 실제로 혜택도 되게 많고.
실제로
실제로 뭐는 뭐 예를 들어서 보건소에서 무료로 그런 거, 아니 혜택이란 게 아니라 어찌됐건 무료로 할 수 있게끔 제공을 해준다는 거지.
그거는 혜택이라고 볼 수가 없어. 그러니까 애, 아기를 낳기 전까지만 그렇게 하는 거지. 아기를 낳은 후에가 돈이 더 많이 드는데 유치원도 얼마 없고.
근데 아기를 가지고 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아기를 키우는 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애를 안 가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정책 자체가 아기를 낳으라고만 할 게 아니라 아기를 낳고 나서의 환경을 만들어주는 그런 것을 보여줘야지만.
그치? 응. 지금 환경이
음,
부모님이 옆에 같이 살고 있지 않으면 반드시 여자가 여자가 직장의 타격을 받음으로 인해서 전체 생계 자체가 살짝 기울고 그 책임감이 몰빵되는 그런 현상이 있잖아.
음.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거지. 최소 십 년간? 아무튼.